농기구 괭이 종류를 비교하는 리뷰 영상입니다. 밭갈이에 유용한 괭이들을 살펴보고 꿀템을 찾아보세요. 오 위입니다. 국산 긴괭이 스텐 홉퍼, 네, 로 튼튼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. 알루미늄 자루로 가볍고 편리하며 이 퍼센트 할인된 만 팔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. 사 위입니다. 튼튼한 카시안 괭이로 밭일을 더욱 즐겁게 칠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KA 홉퍼 괭이 농기구로 효율적인 작업과 만족스러운 결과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싱그러운 텃밭을 가꿀 준비되셨나요? 오천 원에 만나보는 카시안 홉바날 대 KA 홉퍼 홉바 괭이. 튼튼하고 실용적인 이 괭이로 즐거운 농사 시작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독일 기술력으로 탄생한 튼튼한 다기능 쇠갈퀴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밭일의 효율을 높여주는 괭이가 칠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되며 사은품까지 랜덤 증정됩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싱그러운 밭일을 돕는 코알라 호파 쇠자루 괭이가 당신을 기다려요. 튼튼한 긴 자루로 편안하게 밭을 갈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.